안녕하세요. 백두산입니다. 오늘 사북에 가는 길이에요. 사북 세무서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제가 그 농산물을 수입을 하려고 하니까 조금 쉬운 게 아니네요. 그 사업자 정정 신고를 하러 가는데 수입 농산물을 하려면은 수입식품 등 수입 판매업을 또 등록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사업자 신고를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식약청에 또 등록을 해야 됩니다. 뭐 식품검사, 식물검사 뭐 이런 것도 등록을 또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위생교육도 받아야 되고, 예, 농산물은 조금 <laughs> 그런 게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그 국민 건강 안전을 위해서 또 확실하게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강원도 정선에서 뭐 자연인으로 살겠다고 하지만, 여보세요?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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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, 예. 아, 예. 아니요, 더 급한 게 생겨가지고 지금 사북세무서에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 아, 그럼 그때 내일 모레 그날 갈게요. 그럼 25일 날 오전에. 금액은 얼마죠, 그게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수고하세요. 네.
지금 이제 전기통신 판매업을 등록을 해서 정선군청에서 이제 서류가 됐다고 연락이 왔거든요.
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이 사업자 하나 내는 것도 이제 쉬운 게 아니에요. 전기통신 판매업도 등록을 해야 되고, 식약청에 또 등록도 해야 되고, 위생교육도 받아야 되고, 몇 가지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. 제가 중국에서 오래 살았는데, 친구들이 좀 밀어준다고 한번 사업을 하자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니까 쉬운 건 없지만 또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서류를 완벽하게 꾸미면은 그 다음부터는 또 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관세사라고 그러나요? 수입 대행해주는 또 그분들하고도 통화를 하고, 그래서 서류를 하나씩 만들어 가는 중입니다. 제가 지금 이제 하고자 하는 거는 송이가 조만간에 나오거든요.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오랫동안 아는 친구가 송이 전문가가 있어요. 그 친구가 한 달 전부터 연락이 계속 와서 이걸 좀 해보자, 하자, 밀어줄 테니까 하자 이러는데, 일단 서류가 완벽하고 모든 게 된 다음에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되지만, 아마 중국 쪽에서 물건 오는 백두산 송이, 장백산 송이라 그러죠. 그런 거는 확실하게 도착할 것 같고, 국내 판매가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, 국내 판매도 루트를 이제 만들어야 저도 소매를 만들어서 조금씩 해볼 생각입니다. 그동안 정선에 와서 집을 꾸미고, 그다음 다른 분들 일 좀 도와주고 이런다고 산행도 많이 못하고 했는데, 앞으로 좀 산행도 하면서 이 사업도 한번 활성화를 시켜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처음부터 뭐 쉽지는 않겠지만 사업이라는 것도 뭐 신용과 정직이라고 보는데요. 천천히 하다 보면은 뭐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상 강원도 정선에서 백두산이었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소망하는 일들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